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, 부북면에 있는 또 토지를 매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오백육 평입니다. 아, 그리고 아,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인데 어, 보면은 묘하게 좀 끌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어, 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폭의 포장도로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는 어, 조용하게 어, 지금 주말용 토지를 또 원하시는 분들한테 본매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차는 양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어, 길이 다 접하고 있습니다. 예. 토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, 다 곤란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예. 안쪽에서 지금 보는 아, 전체적인 토지 어, 전경이 되겠습니다. 예, 바로 또 앞쪽에는 이 차선 도로가 그리 멀리 않은 곳에 또 있습니다. 시내에서도 어, 접근하기 용이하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, 시내 근교에 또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본매물 어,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본매물 인접되어 있는 곳에 앞쪽에 보는 앞산이 저렇게 아, 단풍 낙엽이 들어 있습니다. 예, 토지는 전체적으로 어, 허실 없이 어, 나름대로 잘 생긴 그런 어, 형태입니다. 예, 그리고 본매물 같은 경우에 크게 토목을 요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어, 매물입니다. 예, 오늘 또 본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본매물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입니다. 어, 그리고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 전체 면적이 오백육 평입니다. 그리고 어, 매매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에 지금 급매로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 지역 같은 경우에 항상 그 시세가 좋을 때는 평당 한 사십만 원 선 이렇게 거래되었던 그런 위치입니다.
어, 실제 현장에 와서 보면은 어, 이 본 매물 같은 경우에 뭔가 모르게 끌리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. 예, 시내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아, 조용하게 주말용 어, 토지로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본 매물 적극적으로 또 추천드립니다. 농지원부도 가능한 그런 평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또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. 그러면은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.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